하늘 비전에 순종하십시오. 사도행전 26장 19절. 비전을 잃지 않으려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실천하지 않는다면 비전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늘의 비전에 순종하는 유일한 길은 최상의 주님께 나의 최선을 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단호한 결심 가운데 계속적으로 비전을 기억해야 합니다. 기도와 묵상 시간뿐 아니라 매 시간, 매 순간 언제나 한결같은 마음으로 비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비전이란 우리 삶이 지향해야 하는 목표입니다. 비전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라면 그 비전을 주신 하나님께 최선을 드리는 것이 당연합니다. 비전을 잃지 않는 방법은 기도와 묵상 시간뿐 아니라 한결같은 마음으로 비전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영적 틈새란 기도 시간에 있던 비전이 일상생활에서 사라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도와 묵상은 우리의 삶을 거룩함과 세속적인 영역으로 나누고자 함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적인 삶에서 하나님 주신 비전을 꼭 붙들고자 하는 몸부림이 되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매 순간 최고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최선을 드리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비전을 이루려면 우리에게는 스스로 비전을 이룰 능력이 없습니다. 비전이 비전을 이룹니다. 따라서 비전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 비전이 주는 영감에 의해 살아야 합니다. 비전을 끝까지 붙들고 있어야 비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기다려야 합니다. 기다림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충성심을 시험하는 시간입니다. 이 기다림의 시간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돌풍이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 돌풍을 보내시면 가만히 계십시오. 주님보다 앞서지 말고 기다리십시오. 만일 당신이 돌풍 가운데 스스로 안전한 자리를 찾아 안주하면 당신은 아주 쓸모없는 속빈 강정이 될 것입니다. 비전을 이루는 열매는 기다림을 통해 옵니다. 챔버스는 이러한 돌풍의 시간을 훈련의 때로 보았습니다. 돌풍의 시간에도 우리는 비전의 빛 가운데 발걸음을 뗄 수 있습니다. 비전이 비전을 이루는 열쇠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삶 속에서 적용되지 않으면 비전은 곧 사라집니다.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비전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때로 지루한 기다림이 찾아올 때 우리 마음에 씨앗을 뿌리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려야 합니다. 지금 당신이 붙잡고 있는 비전은 무엇입니까? 혹시 지금 이 시간이 기다림의 시기는 아닙니까?